아가야, 엄마는 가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정말 할 수 있을까? 하고 망설일 때가 있어. 그럴 때마다 엄마는 아브라함을 떠올린단다. 하나님께서 익숙한 곳을 떠나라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이유도 묻지 않고 순종했어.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약속하셨어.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게 될 것이다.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단다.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. 아브라함의 믿음은 말뿐이 아니었어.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바로 움직였지. 그 순종 때문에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되었단다. 아가야, 너도 기억해. 하나님은 지금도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기적을 이루시는 분이시란다. 엄마도 하나님 부르시면 순종할게. 매일 따뜻한 말씀과 기도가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.